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수 쪽에 있는 뽑기샵에 왔고요.
엄청 오랜만에 멀리 왔는데 여기 출구가 이거
네, 여기에 이게 깔때기처럼 쏙 들어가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구멍이 있네요.
그래서 요거 이제 안에 있는 이제 일본 정품 키링들이랑 뭐 여러 가지가 뭐 많은 것 같은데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피카츄, 뭐 미니언 다양하게 다 있네요. 일단 이게 기계가 스마일토인데 원래 투터치가 안 되는데 이건 된대요.
네, 투터치가 된다고 하니까.
다행히.
아, 근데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까요?
그런가? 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이런 애들이 쉽지 않을까? 엄청?
거기가 방어막으로 쟤네가 쉽다고?
얘들 잡기 쉽잖아.
아, 잡기 쉽긴 하다.
오! 나이스.
출구에 잘 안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수도 있겠네.
바뷰?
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얘 좀 이쁘다. 옆에 있는 애.
그러니까 귀엽지? 오! 잘 잡았다.
어?
타이밍만 딱. 오, 엄청 늦네?
어? 엄청 느리게 간다.
엄청 느리게 가네요?
생각보다 빨리 갈 줄 알고 리터치 빨리 한 거지?
예. 맞아. 그냥 천천히 해야겠습니다. 리터치. 엄청 천천히 가는구나.
좋은 거 아닌가?
좋은 걸겠죠?
어? 뒤에 제대로 못 잡는데?
괜찮아, 잡을 수 있어, 그래도. 헛. 아, 이게 라인이 좀 안 좋다.
아이고. 라인이 딱 지금 저 라인이네, 이렇게.
그러니까 저 뒤로 어떻게 이렇게 그럼 보내야 되나? 이거를? 그게 더 나을라나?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아이고.
조금 라인을 딱 그 뭐냐 꼬리 날 수 있는 구멍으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
잡아.
응? 그냥 놔둘까?
뭐 그래. 다른 거 많으니까.
그러니까 헛. 응.
그래.
놔두고 그 다음에 이 아이도 그럼 절로는 못 들어갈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안돼, 귀여운데.
그러니까 얘 좀 귀여운데. 젖병 물고 있는 애네.
아니면 여기서 이제 그렇지.
요리저리로 끌고 가는 거야?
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끌고 가는 거죠.
어?
오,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야, 이자.
많이 안 흔들린다.
아, 일단 그냥 냅두고 해보자.
아니면 봉지를 살짝 살짝 끌고 올 수도 있고.
그냥 냅두고 일단 해봅시다. 다른 거. 그래도 다른 거 많으니까 미니언 이런 것도 있고.
나 미니언 저런 거 좋아.
미니언? 아, 미니언 구석인데. 아, 들어갈 수 있을라나? 씻게야.
잘 들어갔다.
오, 들어갔다. 대박. 한 번 놓칠까 이거?
오.
어떡하지?
안 들어, 안 들어.
이쯤에서 이렇게 한번 딱 넣어주면, 아, 저 이상한 뭐냐, 저 이상한 그 닭들이 저게 그거네.
좀 앞으로 끌고 와, 요리조리 해서, 그러면.
안 좋은 역할이네.
아, 그런가?
앞으로 좀 더 와.
좀 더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응.
조금만 더 딱 끌고 오면 들어갈 것 같거든요.
갖고 싶으니까. 신중해야 돼.
이 정도면 딱 들어갈 것 같아.
어? 이거 일자로 쏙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맞고 튕겨나왔다. 일단 계속 해봐.
아, 진짜.
나도 해볼래, 근데.
일단 계속 해보자.
아깝다.
잘 잡히긴 잘 잡힌다.
원래 일자로 되면 쏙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그러면 딱 그 분홍색 인형에 딱 맞게 하는 거지. 여기 톡! 아,
헐. 아, 저 어쩔 수 없지. 딴 거 뽑아야지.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한번 잡아서.
이거 투터치 되잖아, 오빠.
투터치 되긴 하지. 근데 투터치가 뭐 지금 필요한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왜 흔들릴 때 툭툭하면 옆으로 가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 조그만 로비.
로비.
아, 투터치 되네 진짜로.
응. 투터치가 되니까 꺼낼, 출구에서도 흔들릴 때 할 수 있잖아.
오케이. 좀 더 꺼냈고요. 맞아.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
아, 가볍겠다.
잡아! 오케이. 이거 어떻게 넣죠? 너 한 번 넣을까?
몰라?
그래서 한 번 넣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좀 더 왔어.
최대한 우리 쪽으로 집게를 좀 와야 될 것 같아.
최대한 우리 쪽으로 집게 만들어준 다음에요. 잡아라. 오케이, 오케이.
어? 라인은 좋은데.
이거 괜찮을 것 같아. 해보자.
어? 아! 저 찔러야겠다.
투터치로 찔러야 되는구나, 이러면.
어.
아하.
근데 기회가 딱 저렇게 들어가냐? 세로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건데. <laughs>
궁뎅이를 한번 찔러봅시다. 똑!
아, 네.
예, 예. 아, 안 꺼낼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생각보다 이게 인형이 막 엄청 리스크가 있지 않네요.
그래.
이게 찌르는 거에 대해서는. 막 쉽게 꺼내네. 오, 다행이다.
어, 코니 위험해.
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니, 생각보다 이게 찌르는 게 쉽지가 않아.
음.
찔러서 누르는 게 쉽게 각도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꺼내고 싶어.
잘 찔러야 되는데.
찔러라. 아, 좋다.
어?
아, 야, 들어가라 좀.
어? 저기 보라색 찌르면 될 것 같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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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으로 와서 제일 왼쪽.
여 궁뎅이 있죠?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게 해서 딱.
아.
아, 이게 비닐이 딱 사이즈가 딱 완전 들어가진 않네. 한 번에.
잘 찌르면.
그렇지, 여기야. 다시. 아이라이.
아이고.
잘 찌르면 들어갈 것 같긴 하네. 그래도.
집게로 쑥 하면 약간 인형 구겨지듯이
그러니까요. 이렇게 해서 약간 세워주면, 아, 아깝다.
들어갈 것 같은데 꺼낼 것 같아.
7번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찌르는 게 각이 계속 바뀌니까.
응. 오케이, 오케이, 거기야. 아, 이놈의 깔때기.
아니면 이렇게 집게 모아서 눌러야 되나, 오빠?
아, 그렇게 해볼까?
어때? 깔때기 쪽 안에서 투터치 해가지고 집게로 그냥 밀어 넣는 거지.
그렇게 할 수 있긴 하죠. 아니고, 알았어.
최대한 왼쪽 가, 좀 왼쪽 가.
최대한 왼쪽에서 해볼게요.
응.
그럼 집게 모아서 누르면 거의 정타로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응. 그치, 그치.
이러면 이제 꺼낼 확률이 높아서. 오오, 오오.
좀 늦게 눌러야지.
이렇게 돼버리는데 이거 어떡해?
좀 느리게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누르기 누르면 뺐는데. 들어간다.
됐다.
이렇게 뽑아야 돼? 야, 힘들다.
아니, 이건 안 좋은 상황이었고.
최악의 상황이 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면 잘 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나 해볼래.
알았어, 알았어.
하나씩 뽑았으니까 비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니 퇴출.
자, 이거 탑은 괜찮다.
응.
자, 다른 것도 한번 도현이가 도전해봅니다.
10,000원만 더 넣고 갈게요.
이거 귀여운 햄스터 이거 뽑아줘.
햄스터?
여기 햄스터 있어.
아이가?
목도리 하고 있는 햄스터. 핵 귀여워.
네, 핵 귀여운 햄스터.
미니언에 맞게 한 다음에 꺼내줘. 오, 나이스.
작게 잘 잡았다.
좋아, 좋아. 엄청 귀엽다.
아우, 근데 이런 거 어려울 것 같은데.
따르르르르. 그럼 다른 애 저쪽에 있는 애 아무거나 해줘. 다른 거 해줘?
아, 구석으로 들어가 버렸네.
여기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어떤 거 하실 건가요?
뭐가 좋을까요?
아무거나. 그거?
이거 해볼까?
알았어.
피카츄?
좋아요.
피카츄 비닐에 잘 들어갔다.
오, 나이스.
아, 근데 라인이.
한번 놔버려? 아니면 가다가 이쯤에서. 그렇지.
오, 라인 봐.
오, 베스트 라인이다. 이거 생각보다 안 흔들려서 엄청 천천히 가니까 천천히 해도 되더라고. 나는 많이 흔들릴 줄 알고 아까 빨리 리터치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이 안 흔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청 천천히 가지.
어?
어? 예? 예? <laughs> 뭐? <laughs> 대박. 좋아, 좋아, 좋아. 10번, 10번, 10번. 오, 오,
어우.
오, 들어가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잡았다.
오, 안 잡았네. 자, 8번 남았습니다. 기회는.
긴장돼. 나 10,000원만 더 넣고 해도 돼요?
10,000원 더 넣고 해도 돼. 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조금만 누르면 되겠다, 잘. 집게로.
넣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돈을. 여기서 안전하게.
자, 과연 집게로 한 발로 딱 들어갈 수 있나요? 엄마, 조심, 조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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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 다행이고요.
아, 근데 이 찌르는 게 생각보다 좀 어렵네.
어려워. 이거 찌르는 게 좀.
인형이 좀 가볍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이렇게 푹 안 찔려.
맞아. 자, 조심조심해서 좀 더 두껍게 찔러야 될 것 같아. 좋다. 지금 딱 좋다. 그렇지, 찔러!
찔러, 찔러, 눌러, 눌러, 눌러.
이걸 못 눌러. 이야,
아, 어떻게 눌러야 되지?
이거 사이즈가 커가지고 힘들다, 얘.
그니까.
쉽지가 않아. 어머.
딱 일자로 세워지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망치 할 건 없고, 얘가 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다! 뽑았다, 뽑았다.
좋아. 좋아, 좋아.
와, 미니언 뽑고 싶다.
미니언 말고 딴 거 여기 있는 애들이 쉬울 텐데, 그래도.
이거요?
뭐 아무거나 이런.
다?
제 구석에 있는 저 이상한 인형도 될 것 같아. 빼지기만 하면.
누웠다, 누웠다.
좋다. 위치 좋다, 둘 다. 잘 안 되면 이제 two touch 해도 되니까 못 잡으면 오케이.
잡았어.
잡았다, 이거. 나이스.
오, 완전 잘 잡았다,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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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가니까. 랄랄랄랄라 랄랄라.
쏙!
아, 얘도 사이즈가 안 되는구나.
응.
악마 같은 사이즈네, 이거.
아, 이거 너무 너무 들어갔다.
그걸 왜. <laughs>
완전 끝에 잡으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그냥 이것도 막 들면서 어떻게 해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들어가는 것 같던데. 그래서 잘 넣으면 쏙 들어가는 거 아닌가 혹시?
해볼게.
한번 해봐봐. 궁금하다. 쏙?
어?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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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쏙 들어가잖아 얘는.
오, 똑똑한데.
쇼. 아, 아깝다. 조금만 뒤로 가면 되겠다.
응.
조금 더 뒤로.
어떻게 너무 귀엽겠다.
쇼. 얼굴만 톡 찔러주면 그렇죠.
요, 그럼 저거 되겠다.
잘 들어간다. 응, 저것도 되겠다. 뒤에 있는 거.
저거 해보자.
해봐.
얘가 공략을 좀, 공략 아닌 공.
밖으로 얘가 집어 던지지, 저지기만 한다면 할만하긴 한데 될까나 모르겠네요 이거는. 아, 기회가 없습니다.
아유, 얘가 없네.
자, 일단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이게 쉽지 않은 뽑기라서 너무 무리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뽑았어.
응.
세 개.
짜란! 요렇게 3개 뽑았습니다.
응.
힘들게 뽑은 피카츄랑 요거는 이제 쉽게 나왔네.
아, 그러니까.
요것도 좀 어려웠고 귀엽다.
그래도 귀여운 거 잘 뽑았다.
네, 자, 그럼 이거는 오늘 영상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